Yes.
Yeah, I mean, Tuesday, Saturday this week, and then next, I'm gonna take it off. Okay. I didn't even get my schedule.
어떤 거를 맞을지는 아직 모르거든요. 제가 맞는 센터가 모더나랑 화이자랑 얀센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데라서 좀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어떡하지? 이렇게 닫혀 있어요. 아니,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이메일이 왔었거든요. 이제 웬만한 사람들이 다 접종한 것 같으니까 여기 센터 문 이번 달까지 한다고. 그래서 이번 달 안에 맞으면 될 것 같았는데 벌써 문을 닫았나 봐요. 예약을 하고 와도 이렇게 될 수 있구나. 나는 마음의 준비를 오늘 단단히 했단 말이야. 저 월그린에 도착했거든요. 너무 떨린다. 어떡하지? I have an appointment for vaccine.
ID, driver license.
I have a passport.
What is your address?
7th Avenue.
Zip code?
97214.
Do you have insurance?
Oh, no. Thank you.
Thank you.
Are you waiting for it?
Yes.
Literally 2 seconds. I saw the needle come out, I felt it, and then it was done.
Good.
So yeah.
Corsair? Did I say your name correctly?
Hello. Yes, Saya, right? Can I take a selfie?
Yeah, you're welcome to.
Thank you.
Actually, want to relax your arm down.
Yes.
Perfect. Are you ready?
Yes. 와, 드디어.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렸다가 가라고 하거든요. 꼭 해야 하는 일을 끝낸 것 같은 느낌이라서 아직까지는 기분 좋아요. 한다. 한 칸 띄우고 한 칸 앉고 이런 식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마음에 드는 것을 찾아보자. 밥 먹고 장 보고 한 1시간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왼팔도 아직 멀쩡하고 춥다거나 어지럽다거나 머리가 아프다거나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뿌듯하고 이러냐. 사람에 따라서 한 7, 8시간 지난 다음에 갑자기 아픈 사람도 있다고 그러고 한 2, 3일 정도 지났는데 그때 미열이 난다거나 그렇기도 하대요. 그리고 건강한 사람일수록 아프고 나약한 사람일수록 안 아프다는 얘기도 있고 나약해서 안 아픈가?
<laughs> 혹시나 아플까봐 한 이틀 정도 동안 마지막으로 씻을 수 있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깨끗하게 씻고 왔어요. 지금 집주인분들은 친구들이 놀러와서 저녁을 같이 해먹는 것 같은데 완전 신났거든요. 그래서 저는 방에서 쾌쾌하게 있어야겠네요. 아휴, 오랜만에 혼자 여행이라 좋긴 한데 또 이렇게 살짝 외로운 감도 있는 그런 날입니다. 포틀랜드 사람들은 되게 되게 착하고 수다쟁이 같은 느낌? 좀 약간 아재 같은 느낌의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버스를 타거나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이 되게 되게 뭔가 수다스럽게 말을 걸어주고 나이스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혹시 이게 거의 아픔을 준비하는 느낌이다. 이제는. <laughs> 와, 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예쁘다. 바로 맞은편에 스텀프타운 커피가 있어요. 여기도 주문해서 픽업할 수만 있어요. 들어가서 먹을 수는 없어요. 주문은 이쪽에서. 이렇게.
귀엽다. 아니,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난다. 미쳤는데? 근데 이렇게 다 테이크아웃을 받으면 어디서 먹어야 되죠? 집이 근처가 아닌 사람들은 다 식어 빠지고 말라비틀어지고 쩔어 있는 음식밖에 먹을 수 없잖아. 한시라도 1분이라도 얘가 쩔기 전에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만약 이걸 문 닫은 굿커피 앞에서 먹는다면 어떨까? 이렇게 좋은 테이블이 있는걸요? 굿커피는 정말 굿커피였다. 메두사. 아직 따끈따끈한 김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살짝 나초랑 치토스 같은 냄새가 나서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가지튀김이에요. 그리고 얘가 두부 라이스. 얘도 너무 맛있겠는데? 아직까지 저는 내장이 미국 패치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하나만 시켰어도 됐을 텐데 하나 시키면 너무 양 적다고 side dish만 시키는 거라고 그래서 두 개를 시켰는데 이거 진짜 술안주다. 진짜 너무 맛있는 술안주다. 안녕. 너가 주인이니? 귀엽네. 안녕. 오. 오.
저기 봐봐. 카메라 봤죠? 아이쿠.
Ba-dum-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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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um-bum.